안녕하세요. 얼마 전 남자친구의 도를 넘는 행동에 충격을 받아 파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걷는 놈 위에 뛰는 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는 말을 남자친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던 걸까요? 지금쯤 지가 얼마나 멍청하고 한심해 보였을지 알아차리긴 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중학교에 입학하던 시기에 저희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습니다. 두 분이 사이가 좋지 않다는 건 사실 진작부터 알고 있었어요. 술과 여자를 좋아하고 아내와 자식은 안중에도 없던 아버지셨지요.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였어요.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도착해서 벨을 눌렀는데 모르는 아주머니가 현관을 열어주셨습니다. 하얗게 바른 얼굴에 빨간 입술을 한 그 아주머니는 절 보더니 아는 채 반가운 체를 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는 어디 계시냐고 묻는 순간 소파에 앉아 울고 있는 어머니가 보였습니다. 그 옆에는 뭐가 그렇게 화가 났는지 아버지께서 씩씩대고 계셨고요. 한참 시간이 흐른 뒤에야 아버지께서 만나던 술집 여자를 집에 데려와 어머니께 점심을 차리라고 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어머니께선 아버지께 드디어 완전히 미친 거냐며 소리를 지르셨고 아버지께선 어머니가 당신 체면에 똥칠을 했다며 그 여자가 보는 앞에서 뺨을 때리셨답니다. 사실 아버지가 어머니를 때리는 건 저도 몇 번이고 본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한테 어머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저희 집에서 키우던 개만도 못했지요. 어린 저는 어머니를 아버지로부터 지켜드릴 수 없었고 오로지 할 수 있었던 건 어머니가 혹시나 저를 버리고 도망가시진 않을지 걱정하는 일뿐이었지요. 매일매일이 불안의 연속이었습니다. 학교가 끝나고 마음 편하게 친구들과 떡볶이 한번 사 먹지 못하고 집까지 한달음에 뛰어오기를 여러 번이었어요. 어머니가 여전히 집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신지 확인하기 위해서요. 제가 중학교 이 학년이 되던 해에 두 분은 이혼을 하셨습니다. 아버지 말씀으로는 위장이혼이라고 했어요. 사업도 그렇고 세금 문제 때문이라면서요. 하지만 위장이혼이라는 말과 달리 서류상으로 두 분은 완벽히 남남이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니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셨답니다. 이혼하기 몇 달 전 사업 때문에 그렇다며 아버지께선 반강제로 당신 건물을 어머니 명의로 돌려놓았는데 알고 보니 그 건물엔 빚이 일억 넘게 있었지요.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의 이야기라는 걸 감안한다면 보통 큰 금액이 아니라는 걸 아실 거예요. 드디어 아버지로부터 벗어났다는 그 자유를 누려볼 새도 없이 어머니께선 아버지가 치신 사고의 뒷수습을 시작하셨지요. 하루는 어머니와 이모가 통화하는 내용을 우연히 엿듣게 되었는데 아버지께서 당신보다 열 살도 어린 여자를 만나 동거를 시작했다더군요. 하나도 슬프지 않았어요. 오히려 정말 잘 됐다고 두 번 다시 어머니와 제 인생에 나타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바랬을 뿐입니다.
아버지가 진 빚을 갚지 않으면 건물은 그대로 경매에 넘어간다고 했어요. 어머니께선 위기를 기회로 만들 줄 알아야 한다며 그 빚을 어떻게든 갚겠다고 저에게 약속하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에게 약속을 하셨지만 실은 당신 스스로에게 하는 다짐 같은 게 아니었을까 싶어요. 이후로 저희 어머니는 정말 지독하게 사셨습니다. 새벽엔 동네 목욕탕을 청소하셨고 낮에는 건물을 청소하셨어요. 가끔 손이 부족한 동네 식당에서 설거지라도 부탁하는 날이면 보너스 받으러 간다며 싱글벙글 웃으셨지요. 그렇게 악착같이 돈을 모아 어머니께선 결국 빚의 대부분을 갚으셨습니다. 덕분에 그 건물은 어머니의 재산이 되었지요. 어머니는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가 떠난 후 월세를 전전하던 저희는 건물 삼 층으로 이사를 들어갔어요. 건물 일 층엔 세 개의 점포가 있었는데 마침 한 점포가 폐업을 한다고 해서 어머니가 반찬 가게를 여셨습니다. 어머니나 저나 홍보도 영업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서 속된 말로 무식하게 장사를 했어요. 정성을 다해 만들고 박리다매 식으로 양은 많이 가격은 싸게요. 그런다고 해서 처음부터 사람들이 알아주지는 않더라고요. 장사가 잘 되지 않았어요. 만약에 어머니께서 남의 건물에서 세를 내가며 장사를 그런 식으로 하셨다면 진작에 접으셨어야 할 거예요. 나중에서야 알게 된 일이지만 어머니께선 딱 이 년만 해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다시 청소일을 하실 생각까지 하셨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일 년이 지나니 조금씩 반응이 오더라고요. 동네 엄마들 사이에서 김치가 너무 맛있다며 대량으로 살 순 없겠냐고 이야기가 나왔고 급기야 인근 회사들에서도 납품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고등학생에 불과했으니 현실적으로 어머니를 도와드리는 건 온라인에서 어머니 가게를 홍보하는 정도에 불과했어요. 어머니께서는 당시 몇몇의 아주머니들을 직원으로 고용해 가게를 운영해 나가고 계시기는 했지만 언제까지 주먹구구식으로 해나갈 수도 없는 노릇이었지요. 그렇게 몇 달의 시간이 흐르고 어머니께선 도저히 이렇게는 안 되겠다며 작은 회사를 설립하셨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 경매로 나온 공장이 있어 그것도 매입을 하셨어요. 그렇게 어머니는 직원 다섯 명을 둔 김치 공장의 사장님이 되셨습니다. 어머니가 당신의 인생을 바꿔 나가시는 동안 저 역시 죽기 살기로 공부에만 매달렸습니다. 마음 같아선 당장이라도 저도 어머니 회사에 가서 일을 배우고 어머니께 도움이 되어 드리고 싶었지만 어머니께서 거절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제가 뭘 아냐는 거였지요. 저에게 대학도 가고 대학원도 가서 너가 하고 싶은 걸 하라는 게 어머니의 말씀이셨습니다. 고민 끝에 저는 경영학과 마케팅을 공부했습니다. 대학원을 졸업한 뒤에는 해외로 유학도 일 년 다녀왔지요.
한국에 들어온 이후에는 취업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회사에 들어가는 것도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지만 어렸을 때 무조건 어머니께 도움이 되고 싶다는 생각과는 달리 제가 가서 일하게 됐을 때 어머니가 느끼실 부담과 제가 느낄 불편과 같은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차라리 다른 회사에 가서 좀 더 배우고 오는 편이 도움이 되겠다는 결론이었네요. 그렇게 저는 국내 식품회사에 입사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보다 다섯 살이 많았지만 입사 시기는 고작 일 년이 빨랐어요. 직원들 사이에서도 그렇게 늦은 나이에 어떻게 들어올 수 있었는지 이런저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저야 나중에 남자친구에게서 직접 들었지만요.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로 기자를 하겠다며 이 년이란 시간을 보냈답니다. 그때는 뭐 정의감이 넘치고 세상에 대한 환멸을 느껴서 사회를 고발하는 기자가 되려고 했다나요. 하지만 기자가 되는 길이 쉽지가 않더랍니다. 이후로는 부모님의 성화에 내키지도 않는 공무원 공부를 몇 년 동안 했다고요. 하지만 역시 그 또한 잘 풀리지 않아서 결국 아버님께서 아는 지인의 지인을 통해 지금의 회사에 거의 낙하산처럼 꽂아주었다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할 때 남자친구는 마치 자기가 엄청난 특권층인 것 마냥 으스댔는데 얼마나 꼴같지도 않던지요. 그런데도 그런 남자친구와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생각했던 건 남자친구가 잘난 척이 심해서 그렇지 저에게 항상 다정하고 친절했기 때문입니다. 사무실 내 다른 직원들, 특히 상사들한테 깍듯하고 예의가 바른 것도 보기가 좋았어요. 남자 직원들 대부분이 담배를 피러 간다며 한 시간마다 밖에 나가고 술자리를 좋아해서 걸핏하면 회식을 잡아댔는데 남자친구는 달랐습니다. 건강을 생각해 담배는 안 피고 실수할까봐 술은 안 좋아한다고요. 어린 시절 폭력적이고 술과 여자를 좋아하던 아버지의 모습을 봤던 탓에 저는 이성을 볼 때 그 사람의 음주 여부나 여성 편력 등을 집중해서 관찰하는 편입니다. 그런 저에게 남중남고 그리고 남자들이 대부분인 과를 졸업했다는 남자친구는 남편감으로 정말 딱이다 싶었지요. 그래서 잘난 척을 하는 건 귀여운 애교라고 여기고 얼마든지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뭐든지 정도껏 해야 봐주지요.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지만 이제 제가 못할 말이 뭐가 있겠어요? 남자친구의 잘난 척은 시간이 지날수록 정도가 심해졌어요. 둘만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소소한 재미를 추구하는 저와 달리 남자친구는 매번 국제정세가 어떻고 나라 상황이 어떻고 같은 전혀 가볍지 않은 그리고 당장 우리의 연애와 전혀 상관없는 대화를 나누고 싶어 했어요. 사귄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야 그런 남자친구의 모습이 지적이고 똑똑해 보였던 게 사실이에요. 또 제 딴에는 남자친구의 기를 살려준답시고 조금 과하게 리액션을 해주기도 했어요. 하지만 사람이 눈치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뜬금없이 아프리카에선 애들이 쌀이 없어 굶어 죽어가네 어쩌네. 그런 소리를 기껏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에 도착해서 해대면 제 기분은 어떻겠어요? 뿐만 아니라 하도 어려운 이야기만 해대길래 똑똑한 여자를 좋아하나 싶더라고요. 생각해보면 어이가 없어요. 저도 배울 만치 배운 여자였는데 그래도 그때는 사랑에 눈이 멀어서는 그런 남자친구에게 걸맞는 여자가 되어야겠다는 욕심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관심도 없는 분야의 책까지 찾아 읽어가며 말 그대로 공부를 했네요. 황당한 건 막상 제가 공부를 하니까 남자친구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게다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의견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자기 말이 맞다고 우겨대기 일쑤더라고요. 그리고는 이유랍시고 들먹이는 내용들도 듣고 있다 보면 잘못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평소에 제 성격이라면 그런 걸 구태여 지적하진 않았겠지만 어디 가서 행여 개망신당할까 싶어서 한두어 번 지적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휴, 자기가 실수한 건 인정하지 않고 갑자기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꺼내는 비겁한 사람이었어요. 그래도 사랑의 힘이 무섭긴 하대요. 싸우고 지치기는 했어도 맞춰가는 과정이라 생각했지 헤어져야겠다는 생각은 솔직히 못했거든요. 제 인생의 첫사랑이기도 했고 첫 남자이기도 했으니까 미련이 많았던 것 같아요. 좋은 점만 보려고 애를 많이 썼어요. 남자친구가 결혼하자고 했을 땐 솔직히 걱정보다 안도가 되었던 게 사실이에요. 아시다시피 저희 집에는 어머니와 저밖에 없었잖아요. 믿음직한 남편이자 사위가 돼줄 거라는 기대가 있었어요. 잘난 척하는 것 빼고는 그래도 심성은 곱고 착한 사람이었고 행실도 바르다고 믿었으니까요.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받고 저는 회사를 관뒀습니다. 일단 저희가 다니던 회사는 사내 결혼에 꽤나 부정적이었거든요. 그리고 전 어차피 언젠가 어머니 밑으로 들어가 일을 배울 생각이었고요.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들이 맞아떨어져 별 미련 없이 회사를 관뒀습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니가 김치 회사를 운영하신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던 남자친구는 벌써부터 전업을 할 생각이냐며 걱정이다, 실망이다, 그딴 소리를 해댔지요. 남자친구와 상의를 하지 않고 회사를 관둔 건 제 실수입니다. 인정해요. 하지만 제가 원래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누가 밤나라 배나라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이직할 곳이 정해져 있는데 남자친구가 그토록 기분 나쁘게 받아들일 거라곤 상상도 못했지요. 남자친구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나자 남자친구는 오해해서 미안하다며 자기는 제가 개념 있는 여자인 줄 알았기에 깜짝 놀랐답니다. 그 말도 영성에 차지는 않았지만 자꾸 말꼬리 잡아서 서로 좋을 게 없다 싶어 못 들은 채 넘겼어요. 저는 회사를 관뒀고 어머니 회사로 들어갔습니다. 전 솔직히 제가 큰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 어머니 회사는 제가 다니던 회사에 비하면 규모도 한참 작았고 여러 가지로 달랐습니다. 오히려 제가 다른 직원들로부터 많은 걸 배워야 하는 상황이었고 오히려 짐이 되는 게 아닌지 죄송스러울 지경이었지요. 며칠 뒤 남자친구가 저하고 긴히 상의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매일같이 회사에서 보다가 제가 관두고 난 이후로는 일주일에 한두 번 보는 게 전부였습니다. 만나서도 보통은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결혼에 관련해서 뭐 상의할 게 있나 보다 생각하고 나갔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회사를 때려치고 싶답니다. 제가 깜짝 놀라서 그게 무슨 이야기냐고 물었어요. 저와 달리 남자친구는 별다른 계획도 없는 걸로 알고 있었고 있다고 해도 그 나이에 이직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건 저나 남자친구 두 사람 다 알고 있었으니까요. 남자친구는 실실 웃어가며 자기를 저희 어머니 회사에서 일하게 해달랍니다. 생각지도 못한 남자친구의 말에 황당하기도 했고 난처했어요. 무조건 거절을 해야 한다는 건 잘 알고 있었지만 어떻게 이야기를 꺼내야 하는 건지. 하지만 남자친구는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머뭇거리는 것만으로도 서운하다고 난리였습니다. 그러더니 뒤도 안 돌아보고 카페를 그냥 나가버렸어요. 이 어이없는 상황에 뭐라 할 말이 없더라고요. 일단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걸면서도 이게 뭐 하자는 짓거린가 싶어서 내가 너무 심했나 그런 생각도 들고 결국 남자친구에게 사과를 했어요. 한번 어머니께 물어나 보겠다고요. 집으로 돌아와 어머니의 눈치를 살피다 조심스레 낮에 있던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어머니께선 생각이 많아 보이셨어요. 그러더니 인턴도 괜찮으면 와서 해보라고 하랍니다. 채용하는 건 인턴하는 거 보고 정하신다고요. 생각지 못한 어머니 반응에 저는 좀 놀랐지만 일단은 이 좋은 소식을 알려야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말씀을 전해 들은 남자친구는 왜 조건이 붙냐고 또 툴툴거렸습니다. 진짜 아쉬운 게 누군데 내가 왜 남자친구를 구슬러야 되지 싶으니까 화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해도 싫다고 하면 나도 더는 모르겠다고 짜증을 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도 이번엔 한 발 물러서더니 알겠다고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그래도 남자친구가 최소한 어디에서 자기가 발을 뻗어도 되는지 아닌지 정도는 분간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회사 내에서 사회생활을 아예 못하던 사람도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희 어머니 회사가 작다고 무시를 한 건지 남자친구는 출근을 하기가 무섭게 헛짓거리를 하고 돌아다니기 시작했네요. 어머니 회사에는 열세 명의 직원분들이 있었는데 대부분이 저희보다 나이가 많거나 경력이 오래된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을 상대로 남자친구가 또 지가 잘났다고 떠들어댄 거지요. 대기업에서는 그렇게 일 안 한다. 사고방식이 그런 식이면 성장을 못한다. 누구누구 씨 때문에 일이 진행이 안 된다. 이런 건 영어로 써주셔야 되지 않겠냐. 직원들 사이에서 당연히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남자친구가 직원들 앞에서 자기가 마치 이 회사에 뭐라도 되느냐 거들먹거리고 한마디로 어디서 저런 걸 데려왔냐는 불만이었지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그런 건 깨의치 않는 눈치였어요. 오직 자기 잘난 것만 뽐내느라 바빴지요. 심지어 그날은 사장인 저희 어머니를 상대로 그 꼴 같자는 지적질을 했고 난리가 났네요. 어머니께서 거래처와 일정 및 수량을 조율하고 계시던 시기였어요. 제가 그 일을 도왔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그것도 근무 시간에 멋대로 제 자리에 와서는 그 서류를 보더니 이게 경제학적 관점에서 어쩌고저쩌고 떠들어대더니 급기야 저희 어머니랑 이야기를 해봐야겠답니다. 이러다간 회사 망하게 생겼다면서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한번 짓걸려봐라 하고 냅뒀습니다. 저희 사무실 구조가 어떻냐면 어머니가 쓰시는 사장실에서 직원들 자리가 다 보이고요. 직원들도 사장실 내부를 전부 다 볼 수 있습니다. 방음도 제법 되는 편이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사장실에 들어가고 얼마 되지 않아 어머니께서 고함을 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직원들이 웅성거렸고 놀란 제가 사장실로 뛰어 들어갔어요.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남자친구가 여기서 일하는 직원들 전부 다 수준 미달이라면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사업을 끌어오셨는지 모르겠다나. 그러면서 어머니께 이러실 때가 아니라 일단 대학원에 가서 경영자 수업을 들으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 오너의 품격이 어떻고. 모르겠어요. 뭔 헛소리를 얼마나 신나게 떠들어댄 건지. 아무튼 어머니께선 말 그대로 정말 크게 노하셨지요. 결국 인턴은 무슨 바로 쫓아냈네요. 잘난 남자친구께서 노동법이 어쩌고 난리를 쳤지만 저희가 회사가 작아서 그렇지 변호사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그렇게 잘났으면 법대로 해보라고 상대도 안 해주셨어요. 결혼은 당연히 물 건너갔습니다. 어떤 딸이 남자친구가 자기 어머니한테 그러고 달라드는데 결혼하고 싶겠어요? 솔직히 저한테 지잘났다고 떠들어댄 거야. 같이 놀아준 셈 쳐도 되지만 저희 어머니한테 그런 건 지금도 때려 죽여도 분이 안 풀릴 것 같아요.
솔직히 파혼이라고 표현은 했지만 뭐 예약을 하나 한 것도 아니고 양쪽 집안 어른들한테 서로 소개한 정도에서 끝나서 다행이지 뭐예요. 진짜 남자 잘못 만나서 망하는 여자는 있어도 혼자 살아서 망하는 여자는 없다더니 혼자 살아야 될까요? 정말이지? 결혼은 어렵네요. 후기랄 건 아니지만 남자친구한테는 지금도 연락이 오고 있어요. 남자친구는 저더러 어머니 좀 말려보라고 자기는 회사와 저희 모녀를 위해서 총대를 메고 이야기한 거라고요. 그러면서 회사까지 때려치고 나와서 갈 곳도 없는데 이렇게 며칠 만에 나가라고 하면 이건 오너마인드가 어쩌고. 그렇게 잘났으면 본인 능력껏 살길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난 오빠가 그놈의 입 때문에 언젠간 크게 경을 칠 줄 알았다고 한마디 해줬지요. 진짜 이제 그만 좀 떠들었으면 좋겠어요. 입이 문제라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